역추세를 하고 싶은데 내가 매물대 손절 라인을 어떻게 정해야 되는가. 일단 추세 매물대가 무조건 차트에서 근간이잖아요. 여기가 POC 라인이고 그 다음이 여기잖아. 그럼 이 사이 어딘가에서 손절 라인을 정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면은 옆에서 매물대 찾으세요. 여기까지 진입하는 건 에바 참친데 싶은 매물대를 찾아. 제 생각에는 한 이쯤 될 것 같아. 그러면 내 배율을 한번 생각해봐요. 내가 꼭다리에서 숏을 탔는데 여기서 여기까지가 0.47% 돼요. 내가 버틸 수 있는 배율인지 봐봐. 이게 20배만 돼도 10% 가까이 되잖아요. 저는 이 정도면 버텨요. 근데 내가 10%를 만약에 못 버티겠잖아? 올라오면 한번 더 살 생각도 해야 돼. 이게 계획이야. 스탑 헌팅 안 당하려면 한번 포지션 진입할 때 아, 숏! 이렇게 하고 끝이 아니야. 나 어저께 새벽에 봤잖아. 진 얼마나 빼는지. 어디다 걸까? 땡겼다가 줄였다가 피보나치 막 그어보고 애쓰세요. 애쓰세요. 2727달러 숏 홀딩 중인데 한번 볼까요? 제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내가 2727달러의 포지션이 있다. 숏이다. 좌표 2727달러. 아이, 지금 이제 시작했다고 보는 거죠. 이 정도면 파기하겠죠. 숏을. 어깨 돌파하는 거고. 근데 이제 아까 얘기했죠. 내가 이거를 못 버티는 사람이면 이거 한 번 더 올라온다고 생각하고 하는 거예요. 이더리움 이거 2.3%야. 이만큼이면. 저는 이더를 8배 이상 안 하거든요. 8배면 16%잖아. 나는 이 정도면은 여기를 깨고 나서 하거나 올라오면 할 것 같긴 한데 지금 내가 포지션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면 여기서 무조건 한 번 더 살 돈을 마련을 해둘 것 같아요. 2760, 50 이 정도 라인에서. 왜냐면 딱 스탑 헌팅 하기 좋은 라인이에요. 딱 탁 탁 탁 탁 딱 털고 가기 좋잖아. 내가 여기서 사고 여기서 사면 포지션 요 정도 가지고 있을 수 있어. 그러면 스탑 헌팅을 갔다가 가더라도 금방 와. 너무 멀면 그렇게 하라는 얘기야. 무조건 한 번 더 산다는 건 아니에요. 지금 자리가 여긴데 손익비 좋은 라인이 여기에 손절 라인이 딱 있어. 그러면은 그냥 가지고 가도 돼. 근데 내가 좀 어설프게 잡아서 애매한 상황이면 그렇게 하시는 게 맞다는. 거기도 깨지면 손절이 아프잖아요. 어쩔 수 없죠. 손절은 무조건 하는 게 맞습니다. 이런 상황이면 한 번 더 살 생각을 하라 했잖아요. 여기서부터 그 생각을 하는 거지. 바로 꺾이거나 스탑 헌팅 갔다 가거나. 그러면 두 번 살 돈을 내가 원래 하던 거 한 번 살 돈으로 들어가는 거야. 그러면 여기서 더 사고 스탑 로스가 터져도 원래 하던 손절 정도만 아프겠죠. 역추세 할 때 스탑 로스가 바로 이렇게 꼬다리에서 가능한 관점들이 있어요. 아시죠? 1, 2, 3 이런 관점에서 여기서 내가 로스를 잡는다던가 그러면 여기다 딱 잡으면 돼. 아니면 ABC 끝나고 이렇게 올라가는 관점 있잖아요. 이런 데서는 여기 딱 잡으면 돼. 이거는 손해 볼 필요 없어요. 더 밀고 내려오면 오히려 이거 추세 뚫으면 자르고 다시 타야지. 이렇게 하는 게 맞아. 파동까지 공부를 하시면 모양을 보는데 도움이 됩니다. 할 거 많죠, 여러분. 근데 생각보다 또 하다 보면 별로 없어요. 왜냐하면 맨날 똑같거든. 장세만 조금 바뀔 뿐이지 사실. 근데 그 장세도 돌아가. 내가 매매를 하면서 한 사이클을 경험해 보는 게 진짜 중요하긴 해. 지금 이 장세에서 내 시드가 자꾸 제자리에요. 아, 벌었던 거 또 날렸어요. 엄청 잘하고 있는 거야. 이 미친 장세에서. 워렌 버핏은 어차피 차트 못 봐. 아무튼 누가 와도 안 돼. 그러면 그분은 롱장 오면 무조건 벌게 돼 있어.